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아씨, 우리 깬다, 씨. 계속 미친놈이 까불어. 그래도. 아, 씨발.
EZEDJSLA님 어서오세요.
오늘도 열심히 해야죠. 깬다, 이거. 오늘 이거 깬다. 오늘 내 무조건 깬다, 이거, 씨. 애소가 너무 까불어. 이거 내 절대 못 깬다고 까불었어. 애소가 이걸 나 절대 못 깬대. 절대? 절대 같은 소리하고 앉아있네. 내가 깨준다. 애소가 많이 까불기 때문에 깨준다. 잘하면 되겠는데. 대가리를 딱딱 때리고.
오케이. 이제 패턴도 슬슬 이제 익혀져 간다. 아, 이씨 짱나네. 아, 뒤로 살살 빠지면서 5대까지 때려줘야 되는데. 5대, 6대? 꽤 많이 때린 것 같은데. 아, 이러면 못 깬다, 씨. 아, 가까이 가지 마라.
커맨더루드님 어서오세요.
20초짜리 이거. 개빡세. 아, 시간이 너무 쪼잘린다. 쿠파 패는 건 일이 아닌데. 시간이 쪼들려. 아, 하는 건 하는데. 안녕하세요. 오늘 이거 깬다, 이거. 오카이니 오늘 이거 깨고. 어저께 패판감에 하다가 내 유튜브에 올라왔거든요. 패판감에 하다가 내가 코인 2개까지 먹었는데, 아, 처음부터 다시 하기 눌러서 그냥 꺼붙다. 짱 나갖고. 오늘 이거 깬다, 이거. 오늘 이거 깬다. 오늘 요거 깨고, 이제 살살 또 하나씩 해야지. 애소 미친놈 이거 나 절대 못 깬대. 절대 같은 소리 하고 있네. 무조건 깬다, 이거. 아, 또 열채게 하네. 애소는 날 열채게 맨날. 아, 절대 못 깬단다. 이게 타이밍이 있는데, 아씨. 아, 좀 더 때려야 되는데, 씨.
오케이보이사님 어서오세요.
아, 여기 두 대만 더 때리면 되는데, 씨. 못 때렸다.
아, 시간, 씨. 아, 세대. 아, 이거 미치겠네, 이거. 아, 이거 저 연속으로 못 때리나, 씨. 아, 가까이. 조금만 더 가까이 붙었으면 됐는데, 씨. 아, 쿠파 미쳤나, 이거. 아, 이거 한 대 더 때려야 되는데, 씨. 아, 시간이 모자란다.
윈점님 어서오세요.
재밌네, 계속 하니까. 아주 재미가 있어, 씨. 달빛 왔나? 몰라 왔나? 오늘 이거 깨는 거 보여줄게. 아이씨, 나갔다. 오늘 내가 이거 깨는 거 보여줄게. 오늘은 이거다. 오늘은 이거다, 씨. 오늘의 컨텐츠는 이거다, 씨. 뒤졌어. 화나 안 났어요. 지금 4대 때렸다잉? 10대만 더 때리면 된다. 와, 씨. 그러니까 되네. 3대. 아, 씨. 두 대씩 때리면 좋은데, 한 템포에.
네 대. 아, 저 다섯 여섯 대 때려줘야 되는데, 씨. 아, 이거 어그로 잘 끌었으면 깼는데, 씨. 좋아. 슬슬 감이 오기 시작했다.
안델로플라이트님 어서오세요.
야, 씨, 뒤졌어, 오늘. 이게 아닌데? 아, 야, 한 대 더 때려야 되는데, 씨. 아, 좀 더 파고들어야 되는데. 와, 이거 씨, 각인데. 아, 이걸 놓치나, 씨. 아, 와, 방금 각인데. 아, 저거 씨, 다 들어갔으면 깼는데, 아. 아, 씨. 저런 패턴 흔하게 나오는 게 아닌데. 뭐, 방금 뭔가 좀 이상했는데. 다섯 대. 아, 시간 모자란다, 씨. 많이 때렸는데. 오, 씨. 5초. 5초에 다섯 대. 오케이, 좋았어. 깨줄게, 아.
아, 패턴이 안 나온대. 최대한 많이 파고든 다음에. 아, 이씨.
S1FAKA님 어서오세요.
5대. 아, 시간 모자란다, 씨. 와, 깼다, 깼다! 와, 지렸다. 와, 빨리 깼다. 와, 애소, 씨, 뒤졌어. 와, 깼다, 씨. 별거 아니네. 아, 내가 1시간, 방송 키기 전에 1시간 정도 혼자 연습하고 있었거든요. 왠지 깰 것 같아서. 내가 한 대 있지. 안 되면 안 되지. 아, 또 뭐라 적지?
릴바스님 어서오세요.
여기, 뭐야. 이거 못 깬다가 안 되고.
<laughs> 아, 지렸다. 와, 봤나? 오늘 재봉이 클라쓰 있지? 방송 몇 분 만에 끝냈노? 야, 18분 만에 끝났다. 18분 만에. 어? 방송 키지 18분 만에 끝나는 이지 맵이야, 이거는. 어? 게이지 맵이네. 어? 어? 야, 이거 채팅방 가서 애소한테 얘기하지 말래. 애소 어저께 내한테 이거 절대 못 깬다고 했었거든, 이거. 어? 절대 못 깬다 했단 말이야. 내가 이거 컨텐츠 왜 잡았는지 알아? 방송 키기 전에 1시간 전에 내가 한번 연습해봤거든, 혼자. 봐봐라, 이거 일단. 이게 내가 연습한 거야. 왠지 될 것 같아서 내가 방송 킨 거였거든. 언급하지 마봐. 배는 아닌데 하지 마봐. 나중에 보자. 애소가 나한테 이거 절대 못 깬다 했거든, 이거. 죽었다 깨어나도 못 깬다 했거든, 이거. 내가 빡쳐갖고 한번 다시 해본 거란 말이야, 혼자. 이거 내가 혼자 연습하다가 방송 키기 전에 1시간 전에 내가 연습했거든, 혼자. 오늘 될 것 같아갖고 켰더니 바로 깼네. 나 이러고 죽었단 말이야, 아까. 나 한 번 더 봐봐. 한 방, 두 방, 세 방, 네 방, 다섯 방, 한 방, 두 방, 세 방, 네 방, 다섯 방, 이게 10대, 11, 12, 13, 14. 이러고 죽었거든. 근데 요번 거는? 아, 너무 늦게 했네. 아, 지렸다. 아, 저, 너무 늦게 하는 바람에 잘렸네. 앞에가. 5초 잘렸다. 아, 그냥 빨리 할걸. 아, 5초 잘렸다, 씨. 와. 아, 지렸다. 와. 뭐 금방 깼네.